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남대문 후기를 찍을 거예요. 남대문 후기. 남대문에서 포핑쿠키를 제일 많이 샀고, 포핑쿠키를 많이 샀어요. 그 포핑쿠키를 뜯어보기도 했거든요. 어떻게 구성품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일단 요거 케이크 만드는 걸 하나 샀어요. 케이크 만드는 거. 잠시만요. 네, 케이크 만드는 거 하나 샀고요. 대도상가에서 그쪽에서 샀어요. 케이크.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해서 샀고요. 제가 한번 뜯어봤어요. 얘는 이렇게 봉지로 되어 있어요. 제가 태국을 놀러가요. 4일인가? 그런데 그때 만들려고 다 많이 샀고요. 틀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대요. 이거 하나 샀고, 이거는 제가 엄청 뜯어봤는데, 이거 문어다리 만드는 거 하나 샀고요. 문어다리 이거는 만들고 싶었는데 예전에 없어가지고 못 샀는데, 이거 뜯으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콜라랑 사이다? 소다? 그런 것 같아요. 이런 틀도 있고. 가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가격. 이거는 케이크 만드는 거 5,000원, 그리고 문어다리 만드는 거 3,000원 깎아주셨어요. 그리고 이거 네리아메를 샀는데 진짜 한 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샀어요. 네리아메 이건 1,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요게어치 드링크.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컵이랑 이런 가루 두 개, 빨대. 이렇게 해서 하는 건가 봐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 이 캐릭터가 귀엽기도 하고. 이거는 요거트 드링크는 3,000원. 요즘 일본 돈이 좀 내렸대요. 그래가지고 되게 싸게 샀고요. 초코바나나. 초코바나나는 여기 안에 젤리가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젤리가 문제가 될까봐 안 뜯었어요. 다 뜯었는데 얘만 안 뜯었고 맛있다고 하셔서 샀어요. 이 캐릭터 귀엽기도 하고 이거 초코래요. 이름이 초코바나나래요. 그랬는데 이거 진짜 맛있대요. 근데 싸게 주신다고 해서 샀어요. 이거는 3,500원이에요. 3,500원.
그리고 이거 주시 비타민 만드는 건데 대도상가 그쪽에 있는 아줌마가 그러시는데 이게 단종됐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있을 때 사라고 하셔서 샀어요. 뜯으면 이렇게 다 있어요. 만들어 먹으려고 샀어요. 라무네 사고 싶었는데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쿠사쿠 판다랑 문어다리 만드는 것만 사러 갔어요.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문어다리 빼고. 그래가지고 주시 비타민인가 보다 하고 샀는데 아니었어요. 사쿠사쿠 판다였더라고요. 집에 와서 보니까. 일단 이거 주시 비타민은 4,000원이었어요. 그리고 동생이 고른 마지막 하나는 나카요시 네로네로 이건데 구미찌레타가 있었는데 해봤기 때문에 포도맛. 근데 젤리가 맛이 없는 거예요. 너무. 그래가지고 안 샀어요. 이거는 나카요시 네로네로 그거고 이거는 3,500원. 네, 최초로 이거 두 개가 같이 먹는 거라고 하셔서. 근데 이게 나왔잖아요. 오렌지랑 뭐였지? 오렌지랑 어쨌든 동생이 맛있어 보인다고 해서 샀고요. 사고 싶었었어요. 원래 네로네로네 포도맛. 근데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라도 하나 샀어요. 구성품도 되게 많을 것 같고 칼로리가 이렇게 써있어요. 우와, 대박이다. 진짜 신기해. 일본어를 모르는 관계로 뒤에 한국말이 잘 보면 써있대요. 써있대요. 정말 정말 죄송한데. 그래서 한번 볼게요. 없네요. 한국 스티커가 다 붙여져 있던데. 일단 전 총 이렇게 해서 총 24,000원이 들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총 24,000원이 들었고, 24,000원이 들었고, 저희 엄마가 사주신 거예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주시 비타민, 나카요시 네로네로, 요괴워치 드링크, 초코바나나, 타코게레스, 케이크, 타노시 케이크 만들기, 이거 뭐지? 이거 나카요시 아닌데? 그 뭐 네리아메 1,000원 주고 샀고요. 빠이, 안녕. 이거 만드는 건 후기 찍을게요.